안녕하세요. 여기는 아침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덕분에 날씨가 선선하긴 하네요. 어, 저는 여기가 푸탈링자야라는 지역의 ara damansara 하는 동네에 와 있습니다. 여기 미팅이 좀 있어서 조금 서둘러 나왔는데 한 칠 분 전에 막 주차까지 하고 주차비 내고 가고 있습니다. 조금 천천히 왔어요. 이제 초행길이니까 헤맬 수도 있고 안 헤매기 위해서 천천히. 이제 슬슬 뭐 본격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슬슬 한번 일을 시작해 보려고 이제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미팅이 있고요. 업체, 업체라고 해야 되나? 미팅이 있고 이제 슬슬 시동을 걸어 봐야죠. 네, 집에 잘 도착했고요. 제가 왜 프린터를 하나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오늘 택배가 와서 봤더니 프린터가 아니라 이런 게 왔어요. 지금 여기 송장 번호, 주문 번호 다 동일합니다. 뭐야 이게 프린터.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그 라자다에서 시켰는데, 그래서 지금 셀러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대답이 없고, 라자다 쇼핑몰엔 일단 신고했고, 어쨌거나 무료 환불 반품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그 물건 수령 그 확인 버튼이 안 떠서 일단 좀 기다려 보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하게 사기죠. 야, 착각해서 잘못 보냈다라고 하기에는 물건이 너무 어, 어처구니가 없어요. 라자다에서 구매하실 때 그 이렇게 빨간색으로 라즈몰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셀러한테 구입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별 사고가 없어서 그냥 시켰더니 <laughs> 어처구니가 없네. 잘 갖고 있다가 반품해야겠습니다. 또 아침에 한 시간 테니스를 치고 길을 나섰습니다. 아, 몽골에서는 찬물이 그렇게 싫었거든요. 아시지만 그 얼음장 같이 차가운 찬물이라서 좀 정말 씻을 수 없을 정도의 찬물인데 날씨가 덥지도 않고, 어, 말레이시아 와서는 계속 찬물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좀 화가 납니다. 찬물이 차갑지가 않아요. <laughs> 더 차가웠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부킷 잘릴이라는 곳에 가보려고 합니다. 파빌리온 부킷 잘릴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서 오늘 그 에어아시아 항공사죠. 말레이시아 항공사인 에어아시아에서 주최하는 travel fair, 그러니까 뭐 이제 여행 엑스포 뭐 이런 것들 진행을 합니다. 그 에어아시아가 알마티 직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다양한 관계 여행사들도 오고, 예를 들면은 한국으로 치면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제 이런 업체들이 참가하는 박람회고요. 어, 이제 감 잡으셨겠죠? 이제 카자흐스탄 상품을 좀 팔아보려고, 명함을 좀 뿌리려고, 어, 지금 나가보고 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당연히 전시장만 덩그러니 있을 리는 없겠죠. 쇼핑몰도 같이 있고요. 제가 이렇게 다른 나라에 뭔가를 하려고 하면 항상 찾아보는 게 이제 전시회, 박람회들입니다. 엑스포. 제가 며칠 전에도 쭉 엑스포 리스트를 정리하다가 어떻게 딱 요게 걸려서 바로 지금 왔고요. 또 다른 하나는 코트라입니다. 코트라 해외 business 출장 서비스 뭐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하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카자흐스탄도 그랬고 여기 말레이시아도 입국하기 전에 그 쿠알라 룸푸르 무역관에 신청을 했는데 아예 진행조차도 안 됐습니다. 유일하게 정말 괜찮았던 게 몽골 코트라 무역관인데, 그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몽골 현지 업체들이 그만큼 한국 관련된 업체들 또는 한국과의 무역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싶어하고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울란바타르 코트라 사무소가 현지 업체들과 굉장히 좀 친분이 있는 거죠. 반면에 카자흐스탄도 그렇고 말레이시아도 그렇고 코트라가 아직까지 그 정도로 뭔가 영향력 있는 어떤 업체들과의 관계를 맺고 있지 못하다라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이제 단순히 이제 수출하거나 뭐 박람회, 전시회 이런 거 지원해주거나 뭐 K-뷰티 행사 뭐 이런 것들 진행을 해주지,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원하는 현지 업체들과의 어떤 그런 구축이 돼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좀 소규모 업체들한테는 팔십만 원 정도 받거든요. 그래서 현지 업체들과의 미팅을 주선을 해주는데 진행 불가하다, 업체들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제 답변이 왔습니다. 뭐 업체랑 아무 관계도 없으면은 저랑 똑같은 입장이겠죠. <laughs> 요 엑스포 한번 명함 뿌려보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임-, 좀 커넥션을 뭐 뚫어봐야죠. 분명히 시장 가능성은 있는데 거기를 얼-, 어떻게 뚫고 들어가냐가 문제겠네요. 아, 그 부킷 빈땅에 있는 파빌리온 그 같은 쇼핑몰이구나. 파빌리온이 저는 무슨 전시장 이름인 줄 알았더니 파빌리온이 그런 단어로 많이 쓰이지 않나? 파빌리온 쇼핑몰이네, 쇼핑몰. 야, 근데 어디로 가냐, 전시장에? Hello, where's the exhibition center?
Level five.
Level five. Okay, thank you. 아, 같은 건물 안에 있고 오 층에 있대네. 그 며칠 전에 사실 그 저희 집 앞에 아이오아이 쇼핑몰에서는 에미레이츠 항공 행사를 했었거든요. 여기 올라가는 거 맞니? 내려가는 거네. <laughs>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서 다 다시 일로 이쪽 쇼핑몰에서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우와, 보시면은 여기 아이스링크 있는 데는 꽤 있는데 아이스링크도 있고 스노우파크가 있어요. <laughs> 재밌네. 이런 데 살면은 눈을 보는 게 얼마나 진귀한 경험일 수 있죠. 이런 동네에 살면은. 그런 의미에서 자, 도착했습니다. 카자흐스탄 나름 매력적인 여행 장소가 될 수 있겠죠. 일단 분위기 파악을 좀 해보고.
아우, 시끄러. 여기서 영업이 될래나? 뭐 아무 데 것 없죠? 그 여기는 대형 여행사들이네요. 여기도 다 패키지 여행 상품이고요. 이거는 우즈베키스탄도 있고. Do you have any travel package for the Kazakhstan?
Kazakhstan ah Kazakhstan we have.
아하. 후후. Sorry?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I was looking for the Kazakhstan package. Do you have or not?
Yes, we have, but we only have one departure date on October.
일단 요 업체에 명함을 일단 던져줬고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뿌리고. 어쨌거나 카자흐스탄이 좋은 게 뭐냐면은 당연히 지금 저는 한국 관광객들을 받으니까 한국어 가이드를 쓰지만 만다린, 영어, 힌디어까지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one way가 알마티까지 삼십만 원 정도. 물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제일 비싸요. <laughs> 머니까 여덟 시간 걸릴 거예요. 일곱 시간 반. 아, 뭘 시끄러워서 뭘 할 수가 없네. 여기는 우즈벡 같은데?
送给大家《天后》。
유명한 가수인가?
妹妹要跳舞吗？你上来这边跳舞啦。
남자 여자야? 여행사가 거의 다 중국 계예요. 다 중국 계열이네요. 여기는 물어봤더니 카자흐스탄 상품이 없다고 해요. 한국에 거의 중국, 상해, 뭐 광저우 뭐 이런 데만 하니까 일단 지금 카자흐스탄 상품을 운영하는 업체를 먼저 파는 게 유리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더 싸게 줄게 하고서. 아니면은 사실 운영 안 하는 업체도 상관없긴 한데. 아, 이쪽에도 있구나. 이쪽에도. 여기도 좀 다 중국 계열들이네. 원래는 그 골든 데스티네이션이 꽤 큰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这个这个名片要不要回去再慢慢讲，晓得不？懂的是吧？把这个名片给你全部。
음, 재밌네. 여기 골든 데스티네이션은 그러니까 도매 업체고 직접 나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다 대리점들이 나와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가격은 다 똑같고. 그럼 저는 이 대리점들이랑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어, <laughs> 골든 데스티네이션 쪽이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음, 골든 데스티네이션에서는 아무도 안 나왔네요. 지금 다 무슬림 travel bug.
무슬림 관련된 나라인데 재밌네. 세일즈 이사인가 뭐 어쨌든 그쪽이 한양대 나왔대요. 사장은 고대 나왔고 해서 자기네들 아직 카자흐스탄 패키지 없으니까 이메일로 하나 보내달라고 하네요. 지금 너무 비싸요. 십오 인 기준으로 오박 칠 일에 삼백만 원이 넘는데 이런 작은 회사들은 다 책임자들이 나와 있네요. 자, 아르바, 이건 저희 집 바로 옆에 있거든요. 아, 중국 회사들은 아우씨, 관광객도 많겠지만 제가 봤을 때 다 중국으로 가는 것 같고, 이런 작은 회사부터 시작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들 카자흐스탄 패키지는 하나씩 있긴 하네요. 비쌉니다, 당연히. 뭔가 조금 이 중국 회사들은 책임자도 잘 만나기도 힘들고 없고, 일단 또 작은 회사들 먼저 공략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rry? 중국어로 말들을 걸어서. 크루즈 투어. 어이씨, 이건 재밌겠는데? 좋은데? 제가 가고 싶은. <laughs> 여기는 말레이시아 관광청인가 보네. 뭐 오늘은 요 정도로. 아, 내일 다시 나와봐야 되나? 어, 저기 골든 데스티네이션은 어마무시하다. <laughs> 일단 뭐 두, 두 군데 정도, 세 군데 정도 조금 적극적으로 얘기했던, 조금 약간 좀 직위가 높은 친구가 나와 있던 회사 먼저 상품하고 가격 십오 인 기준으로 하네요. 상품하고 던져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슬슬 배가 고프니까 밥 먹고 편해 학교를 가면은 될 것 같아요. 뭐 혼자 먹을 땐 뭐 그냥 패스트푸드죠 뭐. 난양 카페 십칠 링깃이네. 맛있겠다. 어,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십 링깃. 맛있겠다. 그리고 몽골보다 여기가 조금 더 난이도가 많이 낮은 요인 중에 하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 식수, 정수기 문제예요. 여기 뭐 쿠쿠부터 해서 에스케이, 청호 뭐 하여튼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정수기는 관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한국처럼 이렇게 코디들이 와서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정수기 관리를 해주니까 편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수질이 뭐 많이 이제 시내 쪽은 안 좋다고 하니까 뭐 정수기, 안마, 의자, 뭐 침대부터 해서 뭐 다 렌탈이 되니까 그 부분도 꽤나 영향을 미친 것 같긴 해요. Beef roti, Chinese beef roti 하나 먹어볼까? 얼만데? 육 점 오 링깃. Uh, can I buy one beef roti?
One beer.
Yeah.
没有人，有人。
와, 맛은 괜찮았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 끼 든든하게 챙길 수 있는 고기빵. 한국 분들한테 고기 들어간 빵은 굉장히 어색할 수가 있지만 중앙아시아 쪽에는 삼사가 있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사실은 고기에 들어간 빵들이 은근 있습니다. 뭐 고기 들어간 빵이라고 조금 뭐 조금 거부감이 드실 수 있긴 하지만 그냥 튀김 만두, 좀 커다란 튀김 만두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맛도 괜찮네요. 이제 저는 그 단짠단짠 커피를 <laughs> 찾아서 한 잔 마시고, 야, 이 오리엔탈 커피는 어느 동네나 사람이 많구나. 나중에 꼭 한번 가봐야겠어요. 음. 와, 굴이다. 생굴 석화인데 하나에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음, 카자흐스탄보단 싸네. 그나저나 문제는 제가 주차를 어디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주차를 어디다, 어디다 했지? 이렇게까지 멀리. 어, 딘타이펑. 아, 절로 들어왔다. 오, 생각보다 금방 찾았습니다. 공교롭게도 커피숍 이름이 제이피입니다. <laughs> 제이피 커피숍이 다 있네. 맛이 괜찮으면 애용해 줘야겠어요. 커피도 있긴 한데 좀 더 식당 컨셉이에요. 캐주얼 다이닝 컨셉이긴 한데 진짜 안 책자야 메뉴가. 저는 되게 재밌는 걸 시켰습니다. Salty cheese with black이래요. 블랙 커피에 치즈가 들어갔다는데 도전해보죠 뭐. <laughs> 무슨 맛일까? 치즈? 이게 위에가 치즈인가 봐요? <laughs> 무슨 맛이지? 난 커피 맛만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섞어야 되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저는 이제 커피를 들고 또 먹다 보면 좋아질 수 있죠. 저는 어쨌거나 커피를 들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차비를 먼저 계산을 하고요. 아, 결국에는 오프라인 매장에 프린터를 사러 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사려고 그랬는데 이백십구, 이백십구. The inks included?
Ah, ink inside one set, one one colour, one black.
One set. 아,
I can follow him, okay.
okay.
Two one nine eh. This one seventy G S M. This one eighty T G S M.
It's a thickness, right?
Yeah, thinness. This one seventy.
예, 예. 어쨌든 저가 모형 모델인데 뭐 이백십구 링깃이면은 칠만 원 안 되는 돈인데 full page로 인쇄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이백십구 링깃인데 뭐 삼십 링깃, 만 원도 안 되는 돈이죠. 만 원 되나 요즘 환율? 어, 아무튼 만 원 아끼려고 지금 온라인에서 구매했다가 사기를 당하는 참사를 당했습니다. <laughs> 참 여기서 다 친절하게 박스를 까서 테스트를 해주고, 집에서는 잉크젯도 충분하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레이저가 비싸게도 비싼데 부피도 커서 토너도 비싸고. 그 알고 봤더니 저만 당한 게 아니고 한 여덟 명 더 사기를 당했더라고요. 그나마 제가 가장 저렴한 물건이었고, 다른 사람들도 이제 비슷한 아이티 기기, 뭐 프린터 사백 링깃짜리 막 이런 것들 <laughs> 시켰는데 저랑 똑같은 걸 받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인지 환불 전차, 절차를 라자다 쪽에서 빠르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썼죠. 캐논 프린터 샀더니 뭐 알 수 없는 십 원짜리 뭘 보내줬어 막 이러고서 <laughs> 라자다 쪽에서도 이제 피해자가 많으니까 빨리 처리를 해준 것 같아요. 환불 절차가 완료된다 그러더니 뭐 이틀 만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어 이제 카드사에서 일주일 안에 환불이 될 거다라고 안내가 왔고요. 나중에 판매자한테 문자가 왔어요. 자기네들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기네들이 처음에는 빈 패키지를 보내는데 왜냐면 배송이 늦으면 자동으로 캔슬되기 때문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화-, 판매자 스토어 들어가서 봤더니 이미 그 판매자 스토어는 삭제가 되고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가 여럿이니까 라자다 쪽에서 빨리 손을 써준 것 같습니다. 환불 절차도 그 스토어를 지워버리는 것도 굉장히 빨리 정리한 거, 한 것 같아서 어쨌든 그렇게 <laughs> 사기 해프닝은, 아, 근데 왜 사기를 치는 거죠? 어차피 돈도 입금 못 받을 텐데 왜 그러는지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사기당한 해픈, 해프닝은 <laughs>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쨌거나 아, 오늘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테니스를 쳤더니 무슨 더위를 먹었는지 기운이 하나도 없네요. 또 토요일은 뭐다? 즐거운 축구하는 날입니다. <laughs> 오늘 또 열심히 축구를 보고, 어쨌거나 주말 동안 카자흐스탄 여행 상품 관련된 견적은 마무리해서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어, 견적을 좀 보내볼 생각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번 주는 마무리를 하네요. 저는 그럼 마저 장을 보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